자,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어린 시절, 그리고 청색시대, 그리고 장밋빛 시대 이렇게 봤고, 이제 본 게임이 입체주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밋빛 시대.
그래서 입체주의를 들어갈 때 일단 마티스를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마티스는 야수파죠.
음, 야수파잖아요. 음.
마티스는 일단 피카소보다 열두 살 위였어요. 그러니까 선배죠, 선배.
어, 띠동갑이네.
어, 띠동갑이네.
네.
그쵸? 띠동갑이고, 어, 오른쪽에 있는 이 사치 고요 관능 이 작품을, 이 곡예사들을 아까 장밋빛 시대에서 막 그리고 있을 때 마티스는 사치 고요 관능이라는 작품을 전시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마티스의 작품을 이제 피카소는 보고 좀 충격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자기도 좀 멋있는 그림을 되게 그리고 싶었는데, 그래서 사실은 뭔가 뭘 그릴까 이렇게 하다가 이 마티스의 그림에 영향을 받아서 그 왼쪽에 있는 물먹이는 곳이라는 이런 작품의 스케치 보면 약간 느낌 비슷하잖아요.
음. 음.
이 사람의 형태라든지.
음. 네.
그래서 예.
풍경이라든지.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영향을 받았을 정도로 이 마티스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고 있었던 시기였어요, 피카소가.
음.
그래서 천구백오 년도 후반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물먹이는 곳 이렇게 스케치 그렸는데 좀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천구백오 년 후반부터 자기 그 고전적인 주제를 벗어나서 다른 그림을 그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뛰어난 그림을 그리려는 것보다는 어, 다른 스타일의 그림을 좀 그려봐야겠다, 이런 식의 생각을 좀 많이 했었다고 합니다.
네. 다른 그림을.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이 입체주의의 그 앞에 있는 아비뇽의 처녀들이라는 작품이 나오는데, 아비뇽의 처녀들은 원래 피카소 작업실에 돌아져서 그냥 한 곳에 방치되어 있던 이런 작품이었고, 어, 처음부터 이렇게 막 유명하진 않았어요, 그렸을 때부터.
어. 오.
그리고 이게 천구백십육 년, 그러니까 천구백칠 년 작품이니까 거의 한 십 년 있다가 그때야 돼서야 이제 대중들에게 공개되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천구백이십오 년, 한 십팔 년 정도 지났을 때 초현실주의 혁명이라는 잡지에 요 작품이 이렇게 실리면서 대중적으로 더 알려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 아비뇽의 처녀들도 사실 피카소가 스스로 지은 제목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첫 전시였던 천구백십육 년에 이제 전시를 할 때 앙드레 살몽, 앙드레 살몽이라는 사람이 이름을 지어줬대요. 아비뇽의 처녀들이라는.
음.
본인은 이거를 철학적인 사창가라고 부르고 싶었대요. 이 아비뇽의 처녀들이 아니라 철학적인 사창가라고 이렇게 본인 피카소 스스로는 그렇게 부르기를 더 좋아했다고 하고, 어, 아비뇽의 처녀들의 영향을 받은 거는 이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는 이 폴 세잔 그림, 그리고 두 번째는 아프리카 가면인데, 이 폴 세잔의 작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은 이런 입체주의 화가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되게 좀 인기가 많았어요.
음.
야수파도 마찬가지, 야수파, 뭐 입체주의 화가들 다 포함해가지고 세잔의 작품들을 되게 좋아했는데, 이 세잔의 대규모 회고전이 열려요.
음.
천구백육 년에 세잔의 작품을 봤었던 피카소가 세잔의 누드화를 영향을 받아서 그리게 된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증거로서가 또 뭐냐면은 이 친구 있잖아요. 이 친구?
네.
가장 힙하게 앉아있는 이 친구? 이 어, 비슷해.
어, 비슷하네.
비슷해.
어.
이런 거 보면은 이제 확실히 세잔의 영향을 좀 받았다 라는 걸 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가 아프리카 가면인데, 아프리카 가면은 거트루드 스타인, 아까 그 미국 여자, 이 스타인 집으로 가는데 아프리카 조각상을 접하고 관심이 엄청 높아지고, 이 아비뇽의 처녀들을 그리기 시작할 때쯤에 피카소도 골동품점 가서 아프리카 가면 같은 거 막 사고 이렇게 했었대요.
음, 음, 음.
그 정도로 이제 아프리카 가면에 좀 영향을 받았다고 하고, 팔 올린 누드는 딱 진짜 누가 봐도 요거 보고서 영향 받아 그린 거죠.
그러네.
음, 이런 걸 보면은 어, 또 그렇구나, 아프리카 미술에 영향을 받았구나 라고 알 수 있고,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이 보면은 오른쪽에 있는 두 사람 있잖아요. 이 두 사람은 보면 약간 뭐 이렇게 지워진 흔적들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음.
얼굴 조, 어, 조금 다르죠, 주변이.
주변이?
이 사, 이것도 그렇고. 완성을 시킨 다음에 이 두 사람은 좀 나중에 덧칠해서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프리카 느낌으로 그렇다고 하고, 이거를 처음에 어, 요런 식으로 스케치를 했었대요.
어, 스케치.
예. 요거는 우리 예전에 진짜 입체주의 편에서도 똑같이 다뤘던 건데, 원래는 요 의대생이래요. 의대생. 의대생이라는 사람이 요 사창가 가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 그리다가 이 친구를 과감하게 뿅 드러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스케치를 그린 거죠.
음,
약간 여기 있는 얼굴도 보면은 그 아프리카 가면 느낌이 아직 나진 않아요.
음,
음, 그렇고 다음으로. 그래서 이렇게 아비뇽의 처녀들이 완성이 됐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딱 완성시켰다가 몇 개월 있다가 이 오른쪽에 있는 두 여자를 다시 덧그리기 시작을 해서 지금의 상태가 된 거고, 이렇게 그리게 된 이유에는 아프리카 가면에 깊은 관심을 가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게 또 웃긴 게 고치려면 다 고치지 왜 두 개만 고쳤을까?
음, 음, 음. 그러게요.
그쵸? 두 명 고쳐보니까 좀 아니다 싶었나 봐요. 그래서 <laughs> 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래서 한켠으로 좀 치워놨었나?
그럴 수도 있죠.
음,
어, 그래서 곧 이제 두 명만 고친 거죠. 근데 요, 요렇게 두 명만 고친 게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개인적인 생각이고.
음,
그리고 처음에는 이게 그래서 그렇게 큰 평을 못 받아, 못 받아서 구석에 짱 박혀 있었다, 이렇게 됐는데, 이 아비뇽의 처녀들을 보고 충격을 받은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음, 음,
그게 누구냐면은 조르주 브라크라고 입체주의에서 나오는 사람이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우리 다뤘던 사람들 입체주의 창시자 하면은 사실 브라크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아비뇽의 처녀들을 보고서 입체주의를 이제 브라크가 고안을 하게 되죠. 그래서 브라크랑 피카소는 친구였어요. 동갑.
음,
동갑이었고. 그래서 브라크가 이제 아비뇽의 처녀들을 보고서 그린 그림이 오른쪽에 있는 거대한 나부. 요 그림.
나무가 뭐예요?
나부? 나체? 나체.
아,
나체 부인? <laughs> 몰라. 아무튼.
왼쪽은 상당히 삼 대를 많이 칠 것 같은.
음, 좀 근데 그쵸. 근육질이죠.
네.
음. 이 그림이 또 behind, behind story라기보다는 이 아비뇽의 처녀들을 그 보기 전에 거대한 나부에 대해서 데생이 이미 있었대요. 스케치가.
어,
근데 이 스케치가 세 개였대. 세 개. 세 장이었는데 어떻게 돼 있었냐면 옆에서 본 거, 앞에서 본 거, 그리고 뒤에서 본 거, 이렇게 세 장이 있었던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브라크는 뭐라 그랬냐면은, 이거 굉장히 좋은 말이더라고. 우리가 집을 정확하게 알려면은 도면도 보고 전면도도 보고 뭐 하늘에서도 보고 이런 식으로 좀 쓰리디로 봐야 그 집의 형태가 딱 정확하게 잡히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런 것처럼 사람도 그렇게 그려야 된다 라고 브라크가 얘기를 해서 그렇게 해서 스케치가 이렇게 세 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세 장을 조합한 게 이거예요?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아비뇽의 처녀들을 보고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오른쪽처럼 그린 거죠.
아, 음,
어떻게 조합됐는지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고.
음,
그래서 브라크가 참고한 거는 여기 있는 이, 이 친구, 이 친구가 제일 핫한 것 같아. 음. 이 친구를 참고를 해서 이렇게 그렸다고 해요.
음.
자, 다음으로. 그래서 이제 드디어 입체주의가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 입체주의라는 이름이 갖게 된 거는 천구백팔 년 가을 전시에서 이름이 붙었는데, 당시에 누가 이제 작은 큐브라고 이야기가 나와서 큐비즘이라고 어, 이름이 붙어서 어, 이렇게 됐다고 하고요.
큐비즘.
브라크가 그때 당시 그렸던 그림이고, 가운데 있는 거는 피카소가 그린 그림이고, 오른쪽에 있는 여자와 배, 이거는 아까 봤던 페르낭도 올리비에 있죠.
네, 여자친구.
그 친, 어, 그 여자친구를 보고 이렇게 그린 거예요. 입체주의.
아니, 근데 배가 어디?
배? 배가 여기 있지. 먹는 배.
네네. 아, 저기 배예요?
배, 배, 어, 배, 배, 배.
알아볼 수가 없네, 진짜.
음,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음,
입체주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거는 입체주의 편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음, 네.
입체주의 딱 느낌이 요 세 그림을 보면은 아, 굉장히 좀 뭐랄까, 아, 입체주의 느-, 개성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르누아르, 그 똑같은 볼라르라는 사람인데 르누아르 스타일은 왼쪽, 그리고 세잔은 가운데.
음,
이 사람이 화상이에요, 화상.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많이 나왔죠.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우리 옛날에 그 얘기도 했었잖아요. 보면은 그치, 이 사람이 제일, 이게 제일 먼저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이 머리를 보면은 점점 이렇게 대머리가 돼가는 걸 알 수가 있다.
가운데는 머리가 있네.
그림은 거짓말을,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슬프네요.
<laughs> 이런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종합적 입체주의라고 나오는데, 그 입체주의가 개념이라, 개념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쓰리디의 여러 모습을 그림 한 면에 딱 넣는 게 입체주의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쪼개고 쪼개다가 더 이상은 못 알아보는 수준까지 쪼개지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아이디어를 내냐면은 글씨를 써주는 거예요, 친절하게.
음,
이거는 뭐다. 예를 들어서 막 우리를 막 쪼갰어.
아, 음.
음, 우리를 막 쪼개면은 누군지 못 알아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밑에다가 눈탱이 이렇게 써놓은 거죠. 그래서 여기는 보면 마졸리라고 써있는데, 이 마졸리가 또 누구냐? 그 당시 만났던 애인이에요, 애인.
아, 근데 진짜 못 알아보겠다.
어, 못 알아보겠죠. 그래서 이게 그 여자가 기타를 치는 장면이라는 말도 있어요.
그래서 모르겠어. 나도 못 알아보겠는데, 이 마졸리는 당시에 어, 유행했던 노래거든요. 유행 노래, 유행가?
음,
어쨌든 이 친구를 마졸리라고 불렀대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마졸리라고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이 이렇게 또 귀엽게 초상화도 그리고 그랬는데, 이 마조, 마르셀 윈베리라는 사람은 되게 일찍 죽었어요.
음,
천구백십오 년에 어린 나이로 죽었는데 안타깝게 뭐 그런 이제 여자친구가 있었다는 거, 이 시기에.
음,
이 하나하나 화풍 바뀔 때마다 여자친구도 한 명 한 명씩 생겨요. 음,
음. 아, 그 피카소도 엄청 그거였잖아요.
맞아요.
네, 여자 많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 피카소의 여자들만 다룬 유튜브 그 영상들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음, 재밌어요. 제가 나중에 이거 링크 걸어 놓을게요. 저도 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에는 처음으로 이제 꼴라주 작품을 만들었는데, 이 등나무 의자가 있는 정물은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요만큼을 이제 그림으로 그리고, 요거 보면 이제 등나무 의자 있잖아요. 그거 붙이고 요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밧줄 같은 걸로 이렇게 테두리 두른 거예요.
네, 네.
음, 요런 식으로 음, 작품을 했다.
음,
꼴라주 작품이 있고, 오른쪽에 가운데 있는 거는 압생트잔이라는 이제 조각 작품. 그래서 이 잔 위에,
알죠. 설탕 녹여서 먹는 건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 잔이 있고, 요거는 이제 숟가락 위에 요게 각설탕이 이렇게 있는 거죠.
네. 음.
요런 식으로.
그 불 붙여서 녹여 먹는 거죠.
어, 맞아요, 맞아요. 역시 술하니까 제대로 아시네. 음, 음, 이거 얘기해줬어요.
저거 약간 세제 맛인 거 맛이죠. 네.
그렇게 조각도 하고, 그 다음에 어릿광대라는 오른쪽에 있는 입체주의 말년에는 이런 식의 작품도 그렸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입체주의 시대가 끝나고 고전주의 시대로 갈 건데,
보통 고전주의가 먼저 아니에요?
아, 미술사적으로는 그런데 피카소가 그린 거는 입체주의 다음에 이제 고전주의 작품을 그리죠.
음, 왜 갑자기 또 고전주의로 회귀했지?
이게 또 이유가 있어.
음,
이때 천구백십육 년에 러시아 발레단의 무대 장식일을 좀 하게 돼요.
네. 음,
그러면서 무대 의상인데 귀엽죠. 프랑스 매니저, 미국 매니저.
우와.
그럼 미, 프랑 배우가 입는 옷 같은 거.
이게 뭐예요? 그림이에요? 아, 진짜요?
예.
오,
이 미국 매니저는 보면은 그, 어, 빌딩.
뒤에 빌딩이에요? 아, 대박.
어, 빌딩 귀엽지.
진짜 귀엽다.
음. 그리고 왼쪽에 있는 프랑스 매니저는 우리 샹들리, 샹지, 샹젤리제 거리 있죠.
네. 네.
그런 가로수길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뒤에 나무 같은 게 있고 막 그래요.
어, 어, 파이프랑 지팡이, 다리 꼬고.
음, 그리고 이렇게, 음, 음, 그렇게 있는. 음. 근데 이 발레단하고 일하면서 또 중요한 일이 생겨요.
여자?
하, 그치, 여자. 이때 여자친구도 생겨요.
여자만 만난 거야?
올가 코클로바라는 여자친구가 생기는데, 이 사람이 또 사는 집 딸이었어.
네.
러시아 장군의 딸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 신혼집을 상류 사회가 몰려 사는 그런 아파트, 예를 들어서 뭐 한남동 이런 데다가 집을 구해가지고 살죠.
어, 네.
근데 천구백십팔 년이면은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거든요.
그죠?
근데 이 피카소는 스페인 사람이잖아요. 근데 파리에 있잖아요.
네.
프랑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징집을 안 당하고 좀 편안하게 살아요. 그 전쟁 기간에 친구들은 아까 뭐 브라크, 아폴리네르 군대 가요.
응. 응. 군대 가요.
그래서 막 브라크는 어 브라크는 막 부상당하고 오고 막 그러거든요.
눈물 난다.
피카소는 좀 이제 편안하게 있죠, 상대적으로.
음,
상류 사회에서 럭셔리하게 사는 걸 보고 브라크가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음, 음, 그랬을 것 같아.
음, 그랬죠. 그런 게 있었어요.
나만 군대 가고, 그지?
음, 나만 진짜 개고생하다 오는데 얘는 뭐 여자 만나서 결혼하고 막 탱자탱자 입고 그러니까 열받았겠죠.
응, 다치고.
그래서 어쨌든 이 피카소가 그런 상류 사회에 살게 되면서 그때 이제 이런 또 고전주의 작품들을 좀 그리게 되는 거죠.
음,
올가의 초상 이런 거를 그리고 부르주아 느낌으로 그림을 많이 그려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앵그르의 신고전주의 때 작품인데 오른쪽에 있는 그랑드 올라, 오달리스크 보면은 토실토실 하잖아요, 사람이.
음.
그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잠자는 농부들 이런 걸 또 그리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좀 토실토실한 사람들이 이런 또 고전주의 작품들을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요 새 악사는 뭐냐면은 고전주의 느낌이랑 입체주의 느낌이랑 잘 섞였다라는 작품으로 이렇게 평가받는 그런 작품들이라서 이렇게 넣었어요. 이것도 걔들 유명한 작품들이래요.
오, 고전주의적인 느낌은 어떤 부분이 있는 거예요?
뭐 저는 그냥 이 알록달록한 걸, 어, 그걸 얘기하는 건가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색감? 음, 음.
잘 그렸어요? 귀엽죠?
네, 귀여워요.
다음으로는 이제 초현실주의. 이 피카소가 또 몇 년 동안 약간 초현실주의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거든요. 그때 이제 후안미로라고 그 추, 초현실주의 작가면 나오는 사람이잖아요.
어,
그 사람의 이 작품을 이렇게 보고 있었대요.
네,
한 오 년 동안 이렇게 꾸준히 보고 있다가 그 사람의 좀 영향을 받아서 이 새 무용수라는 작품을 그렸다고 하고요. 이 사람이 이제 인생사적으로는 왼쪽에 있는 기타 들고 있는 듯한 느낌의 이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 음.
네.
이 사람이 자기 친구래요. 뭐 친구가 죽어가지고 이 사람을 그렸다라고 비평가들이 또 하는 얘기가 있는데 <laughs> 약간 이런 아메바 같은 거 약간 좀 후안미로 작품을 제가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음, 그런 느낌이 좀 있나 봐요.
어떻게 해서 사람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음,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거는 앙드레 브르통의 잡지 초현실주의 혁명에서 아비뇽의 처녀들이 실렸다 그랬잖아요. 어, 예, 맞아요.
아, 그 십 년 뒤에 실렸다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뿅 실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천구백이십오 년 이때쯤부터 해가지고 이 작품들이 나온 시기 때부터 해가지고 올가와 또 결혼 생활이 소원해지거든요. 음, 음, 음.
나온다. 또 나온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많이 싸우고 그랬대요. 뭐, 음, 그래서 여자들을 그릴 때 좀 이렇게 파괴적인 그림으로 그린 게 올가에 대한 그런 앙심 때문에 뭐 그랬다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음.
그렇고 이런 초현실주의적인 작품들이 있었고, 이때 또 이제 보다가 헷갈려가지고 써놨어. 몇 번째인지. 네 번째, 네 번째. 피카소와 올가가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부터 사이가 안 좋았는데, 음, 결혼해도 뭐 그냥 바람 피는 거지 뭐.
근데 결혼했잖아요. 아,
음. 천구백삼십일 년, 삼십이 년 이때쯤에 이제 정점에 치닫는데 이 사람 사이가 안 좋아서.
그래서 이 마리 테레즈 발터라는 애인을 또 만나는데, 이 사람은 피카소가 이렇게 천구백이십칠 년에 길거리 걸어가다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작업을 했나 봐요.
길거리 언니.
어, 열일곱 살 소녀였대 이때. 그 이때 당시 피카소 나이가 마흔여섯, 몇 살 차이야?
몇 년이에요? 근데 서른 살.
서른 살, 어, 서른 살 차이잖아요. 이 둘 사이에 딸도 한 명 나요.
아, 진짜요?
음, 마리 테레즈 발터라는 여자가 금발이래요, 금발. 그래서 가운데 있는 꿈 이 작품도 이 여자를 뭐 그 영감을 받아서 그린 거고, 거울 앞 소녀도 마찬가지로 어, 영향을 받아, 머리가 금발이잖아요, 그쵸?
그러네요.
어, 그래서 금발 여자 하면은 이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대요.
음. 근데 저 발터 저분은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요?
아, 프랑스에서 만났겠죠?
어느 나라에서 만난 거예요? 음. 아까 러시아에서 생활했다고 하지 않았나?
그건 올가, 올가. 아, 러시아에서 생활한 게 아니고 올가가 러시아 장군의 딸이었죠.
아, 그럼 러시아에서 생활한 게 아니고 올가 장군의 딸과 결혼해서 프랑스에서 산 거예요?
어, 맞아요. 프랑스에서 살았어요.
아,
음. 그 이때 당시에 뭐 또 조각들인데 초현실주의적인 조각들 이런 걸 또 만들었대요. 잘 이해 안 가더라고요. 받는 뭐 읽어보고 했는데 잘 이해는 안 갔고 그냥 이런 거를 좀 했었대요.
음.
그래서 그냥 뭐 그렇다. 여기까지가 이 부에, 이제는 삼 부에 들어가면 또 게르니카.
게르니카.
음.
게르니카가 무슨 뜻인지 이따 설명해 주세요.
어, 게르니카 무슨 뜻?
네.
바로 얘기해 드릴게요, 이따가. 그래서 이 부는 여기까지 하고 게르니카부터 삼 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따 뵐게요.
안녕.